가락문학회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맑고 포근한 앞으로 이제 살짝 나가십니다. 우쿨렐레의 잔잔한 선율 속에서 우리는 추억과 그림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자, 맨 첫 번째 이재익 시인께서 마가렛이라는 시로 여러분에게 뜨거운 인사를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렛꽃 이재익. 비 내리고 안개가 산야를 덮어 더러는 산록 다 감추고 선봉이 둥둥 떠 있다. 내 마음도 번잡한 것 다 내려놓고 그대 모습만 달같이 떠오른다. 쑥갓 모양 잎줄기에 하얀 작은 꽃 마가렛이 비에 젖어 기쁨인지 슬픔인지 하늘거린다. 언제나 그 꽃이더니 이름 말고서 마음에 젖네. 귀한 꽃 이름 하나에 숨은 사랑 하나 찾은 기쁨. 사랑에도 이름을 붙이자. 진실한 사랑, 그 무거운 꽃말에 꽃이 뜨고 가벼운 안개에 산이 묻히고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나는 그대의 환영에 실려가고 무심한 고속버스는 혼자 달려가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익 시인의 낭송, 시인의 음성 안에 머물렀던 시간이었습니다. 말보다